안녕하세요, 미스터 모입니다. 저는 지금 하노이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호치민 묘소 근처라고 보시면 되고요. 호치민의 묘가 하노이 중심가에 위치하고 있어요. 호치민이라고 한다면은 어쨌든 베트남을 대표하는 근현대 쪽의 그 정치인 중에 한 명이잖아요. 그 사람은 이제 어떻게 보면 베트남의 국부 같은 사람이기도 한데 과연 그 묘소는 어떻게 돼 있는지 정말 궁금하기도 하고요. 그 근처에 식물원도 있다고 해가지고 식물원까지 간단하게 돌아볼 생각입니다. 식물원이라고 해도 그럼 큰 공원일 것 같은데 뭐 어떤 분위기인지 저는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. 예전에 호치민 묘소는 와본 적이 있어요. 하지만 그 식물원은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둘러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같이 한번 떠나보시고요. 더불어서 제가 금강산도 식후경 점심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으니까 점심 먹는 것부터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. 같이 떠나시죠. Let's go! 네, 금강산도 식후경 밥 좀 먹을까 하는데 오늘은 좀 친숙한 메뉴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예, 롯데리아 호안끼엠. <laughs> 롯데리아에 왔어요. 호안끼엠 호수 바로 맞은편에 있고 여기부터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 점심시간 딱 물렸거든요. 여기 보면 슈퍼 런치라고 있는데 어, 여기서 메뉴를 골라서 먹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맛있어 보이네요. 사만 동이면은 한 이천오백 원 꼴이에요. 두 개 먹어도 되겠는데? <laughs> 맛있겠네요. 네, 그랩바이크를 타고 호치민 묘소에 도착했습니다. 호안끼엠에서 한 이만 동이면 왔던 것 같아요. 금액은 저렴하죠. 저기 정면에 있는 곳이 입구인 것 같고 저기서 티켓이라든지 여러가지 짐 검사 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근데 짐 검사를 하고 나오면은 바로 이렇게 거대하고 웅장한 장소가 나옵니다. 저기 제가 예전에 왔던 기억이 맞다면은 왼쪽에 보이는 게 바로 호치민의 묘소일 거예요. 저쪽으로 가면 되고, 아, 저 앞을 한번 지나가는 걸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재밌는 게 계속 여기에 그 안내판에 껌 씹지 마세요, 껌 씹지 마세요가 엄청 많아요. 여기서 껌을 씹으시는 분들이 꽤 계시나 보죠? 그래서 껌은 씹지 않는 걸로 하시죠. 저기 좀 독특하게 생긴 건물 보이시죠? 저기가 바로 호치민의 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호치민의 묘소를 가까이서 보고 있는데요. 밑에 그 지키는 사람들 보면은 얼마나 크고 웅장한지 아시겠죠? 와, 정말 대단합니다. 잘 관리가 되고 얼마나 호치민이라는 사람들이 베트남 사람들에게 그 총애를 받고 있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대목이긴 하죠. 사실 호치민의 경우에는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에게는 뭐 다양한 평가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어쨌든 간에 사회주의자 그리고 공산주의자였던 것도 있고 하니까요. 하지만 어쨌든 이제 베트남 사람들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계기에 있었던 그런 사람이 호치민이기도 했고, 그 베트남 전쟁을 승리로 이끈 그 중심에도 호치민이 있었으니까요. 뭐 지금은 호찌민이라고 부르는 게 맞다고 하는데 어쨌든 네, 호치민이 그 정도로 베트남 사람들의 역사에 있어서는 정말 대단한 사람인 거죠. 혁명가고 그리고 그 추앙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렇다 보니 초대 대통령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랑 다르게 이렇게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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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묘소를 짓고 많은 사람들이 찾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아, 네, 지나가다 발견한 건데 토끼가 철창 안에 반소라고 써있네요. 살아있어요. 야, 첫대. 이거 파는 걸까? 네, 토끼들이 저렇게 모여있는데 왠지 파는 것 같죠? 키우는 목적으로 파는 것 같아 보이진 않는데, 야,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조금 culture shock긴 하고 그래요. 네, 한참을 걸어서 도착한 곳은 하노이 주석관저 식물원입니다. 어, 입구가 다른 데 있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저는 구글맵만 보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 식물원 입구가 있고 입구로 들어가는 길 이쪽에 있습니다. 그 호치민 묘소에서 뒤쪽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입구밖에 없다고 한다면 꽤 걷긴 걸으셔야 될 겁니다. 저도 좀 걸었는데 대신에 오늘 날씨가 많이 덥거나 하진 않아 가지고 걸을 만은 했어요. 이렇게 입장을 할 수가 있네요. 내부의 모습은 이렇고 거대한 근린공원 같은 느낌인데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살짝 한 바퀴 돌고 갈까봐요.
네, 주석관저 식물원에 들어오면 이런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식물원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실내 식물원 이런 느낌은 아니고 수목원이라는 느낌이 좀 더 강하네요. <laughs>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연못이 있고 산책로 있고 걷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사람은 없고 전반적으로 걷고 있는 사람들은 현지인 혹은 외국인, 그 서양인들 위주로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늘이 많고 좀 산책하기 좋아가지고 앉아서 쉬기도 좋고 뭐 이야기 도란도란 나누면서 걷기엔 좋은 것 같습니다. 조그맣게 저렇게 철창에 케이지에다가 동물을 키우고 있기도 한데 뭐 굳이 <laughs> 그리고 청설모라든지 도마뱀 같은 게 조금씩 다니고 있는 모습도 좀 볼 수가 있어요. 더운 나라는 더운 나라구나 다시 한번 생각이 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깔끔하고 잘 돼 있다. 저기 넘어가면은 그 주석궁이 나오거든요. 주석궁. 예전에 한번 가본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는 패스를 할까 해요. 만약 이쪽 면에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하면 가보겠는데 시간이 오늘 많지 않아서 저기까지 둘러보긴 좀 힘들 것 같고, 그래서 산책만 좀 하다가 다음 코스로 이동을 할 생각도 있어요. 네, 분수 때문인지 시원하게 물소리도 들리고 저 그늘이 많아서 걷기에 좋고, 아, 괜찮네요. 요, 오늘이 유난히 덥네. 어제 그저께에 비해서는 좀 많이 더워서 좀 그늘이 필요했는데 와보기 잘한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여기 입장료 있습니다. 여기도 입장료가 있는데 어, 많이 비싸진 않아요. 이천 동이었어요. 이천 동. 한국 돈으로 치면 백오십 원 정도. 뭐 크게 부담되는 금액 아니죠. 부담 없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니까 뭐 이천 동 뭐 안 내려고 막 그러지 마시고 한번 오셔가지고 구경도 하시면서 그 백오십 원 이상의 가치는 충분히 있는 곳이니까 네, 걸을만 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근린공원의 기능도 하는 곳이다 보니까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늘에서 책 보시는 분들도 꽤 계시고 이렇게 또 운동기구들이 있어요. <laughs> 여기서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우리나라에 있는 공원이나 그런 데랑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그렇죠. 야.
자, 어떻게 보셨나요? 지금까지 호치민 묘소와 주석관저 식물원 함께 돌아보셨습니다. 이 근처에는 못곳 사원이라든지 아니면은 주석관저 여기 들어가 볼 수 있거든요. 그 호치민의 옛 그 집들이 있어요. 이런 데도 가볼 수가 있어가지고 시간이 되신다면은 한 곳에 다 모여 있기 때문에 한 방에 둘러보시는 것도 권장을 드립니다. 제가 시간상 이번에는 호치민의 옛집을 가보지 못했는데 그건 제가 영상 끝에 사진으로 몇 장 담아드렸죠. 이런 걸로 한번 이런 곳이구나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입장료들이 대부분 부담스럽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편하고 이제 부담 없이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장소들이니까 한 번씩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어떠실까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호치민에 오셨다면 이런 장소도 한 번쯤 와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 베트남의 사상과 역사 이런 것들을 좀 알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우리랑은 다른 모습을 가진 곳이잖아요. 그런 면에서 좀 비교하면서 생각도 해보고 관람도 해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닐까 생각을 좀 해보는 바입니다. 지금까지 미스터모였습니다. 다음 영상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